얘는 뭡니까? 다 썩었는데? 얘는 뭡니까? 디퓨저가 왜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어?
어?
솔직히
어.
원가표 누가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쪽 좀 보시면
아유, 냉장고 많기도 하다.
이 냉장고도 한 달 이상 됐죠? 정리 안 한 지.
네.
아우.
생조리된 이 면으로 손님한테 나갈 거야?
근데 저거 말라서 조리가 안 될 텐데.
그러니까 저렇게 뜯겨져 있으면.
아니, 손님 복통이라도 생기면 어떡하려고. 재료는 봉지에서 뜨는 순간 바로 밀봉을 해야 돼요.
그럼.
저 안에 있는 건 뭐지?
저 뭐야, 저 봉.
뭐 육수 같은 거 아닐까?
얘는 뭡니까?
본인도 모르는 거 아니야?
몰라, 몰라.
뭔지 아세요?
이거 블루베리 청 해놓은 거랑.
어? 아! 못 살아.
어머, 웬일이야.
다 썩었는데?
아우.
얘는 뭡니까?
아, 네, 이거 예전 전 사장이 놓고 갔던 건데요.
어?
어머, 어머!
아니, 이거 2년 전 거란 얘기예요?
어머, 말도 안 돼.
예전 전 사장이 놓고 갔던 건데요.
전 사장이?
예. 제가 먹다가 이제 안 먹어가지고.
어머.
유통기한 2021년 10월 8일.
와, 3년 됐어.
세상에.
3년이 넘은 거야. 디퓨저가 왜 냉장고 안에 들어가 있어?
어?
아, 이거
설마, 진짜요?
진짜?
어?
냄새 나니까.
받았을 때요.
어.
냉장고 냄새가 계속 심해가지고
어? 어머! 아니, 청소를 해야지, 그러면.
아,
아니, 냉장고 청소를 해야지.
냄새가
냉장고 냄새가 심하니까 냉장고 안에 디퓨저를 넣는 건 정말.
와.
청소를 여기는 했는데 냄새가 계속 안 빠지고 냄새 나서 여기만 넣어놨어요.
아니, 재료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냄새가 안 빠지지.
진짜 역대급이다.
아니 진짜 뭐 무슨 머리카락 수준이 아니고 나오는 게 뭐 면도기도 그렇고 유통기한이 한참 몇 년씩이나 지난 그런 소스들 그리고 뭐 썩은 재료들 너무 심각한데.
만약에 저는 이거 들어갔으면 바로 나왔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손님들 입장에서 사실 저런 환경에서 만든 음식을 먹고 식중독이나 이런 게 걸리게 되면 사실은 대형 소송까지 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사실은 보여집니다.
응. 그럼.
아휴.
그나마 다행히 연어 본체 필렛은 다른 냉장고에 보관을 하셔서 그래도 위생 상태가 청결하게 보관을 하시더라고요.
아.
사장님,
네.
저는 사실 매장 원가표가 정리된 거를 받았어요.
근데 저것도 문제인가 보죠? 그래요? 꼼꼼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었는데.
근데
그런데?
일단 이게 너무 이해가 안 가.
뭐가?
왜? 어떤 게?
원가표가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는 경우가 진짜 흔치 않거든요. 원가표를 이렇게 그래도 관리하시는 분이면 아, 매장은 뭐 볼 것도 없겠네 라고 생각하고 되게 기대를 하면서 여기 왔어요.
아,
솔직히
어.
원가표 누가 만든 거예요?
원가표는 제가 따로 집에서 하나하나
어?
계산하면서요. 그때 다 했고요. 거기에 빼먹은 게 있는지 없는지는 또 형이랑 체크해가면서 했는데 아마
형이?
아.
빠진 재료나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요.
제 앞에 계신 분이 사장님 맞아요? 제 앞에 계신 분이 사장님 맞아요?
네, 맞습니다.
느낌으론 형님 매장 그냥 일해주시는 직원 같아 보여요. 원가부터 마케팅이나 이벤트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매장 안에 주방 안에 있는 재료들이 뭔지, 왜 여기 있는지조차도 사장님이 직접 알고 하는 게 지금 거의 없는데 어떻게 이걸 사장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지 않고 내 매장이면 이따위로 관리하진 않지.
그럼.
아, 큰일이다, 여기.
형이 언제부터 가게 일에 같이 관여하면서 일을 하게 된 거예요?
7월인가 8월 그때 시작했어요.
무슨 계기가 있었어요? 그때부터 하게 된?
그때
너무 장사가 안 되니까 그러지 않았을까?
그래. 아.
제가 그냥 우울증도 맞고요.
아.
제가 그냥 다리가 좀 많이
어?
어?
다리가 안 좋아?
어디 아프신 데가 있구나.
네, 이것 때문에 아프다 보니까요. 잘 안 힘들더라고요.
다리가 어디가 안 좋으신 거예요?
계속 염증이 도져요. 주기적으로.
아우, 저런 다리로.
아, 어떡해.
맨날 피곤하다 보니까 면역력 떨어지는 것 때문에 봉와직염도 생긴다 하더라고요. 근데 계속 일하다가 진짜 다리 병원에서는 절단할 수도 있다고 얘기하는데
아, 세상에.
저분은 지금 병원 가셔야 되네.
진짜 맞아.
가서 다리 고치고
맞아요.
네, 그렇죠.
상담받고 전문가 만나야 돼요, 지금.
그래가지고 가끔 걷기 너무 힘들 때가 많고 그때부터 좀 가게에서 조금 생활하게 되다가 이제 익숙해져 버린 거죠.
아, 그 다리가 아프셔서 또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더 가게에 계셨구나.
아, 그러면은
그래.
그래서 그냥 숙식을 하셨구나.
아, 어떡해.
아.
계속 혼자 있으니까 좀 많이 외롭고 힘들더라고요. 여기 계속 있다 보면은 아, 내가 왜 여기 있지? 이런 생각도 들고.
저 안에서 그냥 고립돼 버리네. 우와, 저랬는데 저렇게 체중이 불어나신 거예요. 그래. 아, 속상해, 속상해, 속상해.
사장님, 이렇게까지 하면서 장사가 하고 싶은 거 맞으세요?
저게 제일 중요한 거죠.
맞아.
예전에는 아니었다가요. 지금은 이제 가족들이 도와주니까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지금 하고요.
아니, 사장님이 해야 된다는 부담감, 의무감 이런 거 말고 내가 정말 즐거워서 하고 있는 거 맞냐고.
네, 요즘은 즐겁습니다.
네?
하나도 안 즐거워 보이시는데.
그렇다라고 그냥 혼자 자꾸 자기 최면 거는 거야.
아니, 표정이 하나도 안 즐거워 보이는데. 그리고 사장님 주방이 말해주고 있어요. 사장님이 지금 이 업을, 지금 이 노동을 즐겁게 하지 않고 있다는 걸.
그럼.
지금 웍이나 이런 것들도 네, 코팅 많이 벗겨져 있고 사실 갈아줄 때가 한참 넘었는데 그냥 계속 쓰시고 있는 거고, 지금 이 상태면 가스비, 전기세, 배달 어플 수수료, 그리고 기물 비용까지 만약에 더하잖아요. 그러면 현재 사장님께서는 한 달에 200만 원 이상의 적자가 나고 있는 거다.
어? 어머.
이렇게 혼자 고생하고 있는데
어머 세상에.
아.
이미 사장님 매장은 적자인데 사장님의 몸으로 때우면서 하루에 열몇 시간씩 일하기 때문에 사장님이 그나마 100만 원이라도 가져가는 것처럼 보이긴 해요.
세상에, 세상에, 그걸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제 최저임금으로 사장님의 노동을 그냥 계산했을 때도 사장님이 거의 한 달에 300시간 넘게 일을 하기 때문에, 근데 다 해서 하고 나면 100만 원 남는 거야. 그러면 300시간 일하고 100만 원이면 이분은 최저임금이 지금 10,000원인 시대에서 3,000원 받고 일하는 거잖아요. 그냥 마음 편하게 좀 더 편한 곳에서 그냥 최저임금 받고 그냥 조금 아르바이트 하셔도
그러니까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차라리 파트타임으로 알바하시는 게 어떨까.
그래도 250 이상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거죠.
왜냐면 형의 도움을 받았으니까 그걸로 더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된 것 때문에.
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아까 형님분 하고 좀 같이 얘기를 들어봐야, 아까 형님분 하고 좀 같이 얘기를 들어봐야 저희가 좀 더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헉? 진짜?
그럼 맞아. 형도 알아야 돼.